자, EBS 지문분석 강의. 자, 수특 28강의 3번 지문이고요. 전체적으로는 초반에 좀 길게 우리의 잘못된 생각, 일반론, 통념, 다수의 의견이 먼저 나오고요. 중간에 그러나와 함께 주제가 나오고 끝에 가서 결론 도출이 나오는 구조 자체는 좀 일반적인 구조의 글이었습니다. 자, 시작 한번 해볼게요. 이 초반부에서 하나 조심할 게 있습니다. 이게 선생님 지금 동그라미 쳐줬는데요. 공부 좀 오히려 좀 한 친구들이 오히려 좀 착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초반부에 나온 이 표현이 so that 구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건 연습밖에 답이 없는 게요. 선생님 so 나오고 뒤에 that 나왔으니까 so that 구문이 아닌가? 네, 일단 so that 구문일 가능성이 아주 높죠. 그런데 이게 so that 구문이 되려면 결론적으로 어떤 게 하나 필요하냐면 여기가 원인이 되고 이 뒷부분이 결과가 되는 구조가 나와야 되는데 내용을 읽어보면 내용이 그게 아닙니다. 읽어보면 인과관계가 아닌데? 그러면 이건 뭐냐면 여기는 대신에 conclusion을 그냥 꾸며주고 있었던 거예요. 좀 어려웠죠. 이런 건 연습밖에 답이 없습니다. 알겠죠? 그럼 보세요. 우린 종종 너무나, 그냥 강조하는 말이 so가 들어간 거예요. 너무나 자주 그 결론에 도달하는데 이건 중간에 낀 거죠. 여기는 Soon after we wake up, 우리가 잠 깬 그 직후에 너무나 빨리, 너무나 빈번히 그 결론에 도달하는데 어떤 결론이냐. 굳이 문법적으로 얘기하면 동격의 that이고요. 자, it's just one of those days. 아, 그냥 그런 날들 중에 하나네. 아, 또 그냥 그렇다, 그냥. 이렇게. 알겠죠? 그러한 결론으로 도달합니다. 그리고 by doing so, 그렇게 하는 것에 의해서, 여기서 그렇게 한다는 건 그러한 결론에 도달하는 것에 의해 create one of those days, 실제로 그런 날들을 만드는 거죠. 아, 오늘도 그냥 뻔한 날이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실제로 그런 날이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 문장도 보세요. Or 아니면 또는 we enter a situation, 우리가 또 어떤 상황에 들어가. 그리고는 어떤 상황에 이렇게 마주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렇게 예측하죠. It's going to be bad. 아, 그거 잘 안 될 거야. 그거 망할 거야. 아, 폭망했네. 이렇게요. Boring, 지루해하고, irritating, 짜증내하고요. frustrating, 좌절하고요. Or annoying, 뭔가 이것도 짜증나는 거죠. 그리고는 our prediction, 우리의 예측이, 이건 또 뭔 말인가 봅시다. 자기 충족적인 예언이 된대요. 이건 또 뭔 말이에요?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이거 잘 안 될 거야. 아, 나 이번 시험 망하겠다. 아, 이거 야, 이거 털렸다, 털렸다. 이렇게 해놓고 실제로 여러분이 망했어요. 근데 그럴 줄 알았지. 자기 충족적인 예언. 아이고, 네, 이런 거 뻔히 이럴 줄 알았다. 그러니까 예언 하나 맞췄다고 자기 충족적인 예언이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부정적인 사고를 하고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자꾸 그렇다는 얘기죠. 그러지 말자고요. 그러나 하면서 형광펜 쫙 치세요. 주제문입니다. Topic sentence. 갑니다. In fact, however, 그러나 사실 we can make, 그 다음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 조심하셔야 될 건데 이 make의 의미가 이게 뭐 이제 오형식이니 뭐 이런 말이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가시면 돼요. A를 B로 만들다 해서 make 의미가 이렇게 길게 여기까지 오는 겁니다. A를 B로 만들다. 즉 대다수의 나날들, 여러분들의 일상, 그리고 여러분들이 일상적으로 마주하는 그런 것들, encounter 혹은 그런 상황들을 즐겁고 활기 넘치고 긍정적이고 즐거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make 의미가 여기까지. 자, 뭐 한다면 이 부분은 빈칸 가능하죠. 만약 우리가 choose to bring these kinds of emotion to the situation. 이러한 종류의 감정들을, 방금 말했던 이런 긍정적인 감정들을 그 상황으로 끌고 오면, 감정을, 그 긍정적인 감정을 상황으로 끌고 오자는 얘기예요. 내가 오늘 여러분들이 어떤 시험 준비를 하고 있어요. 수험 준비를 하고 있고, 수능을 코앞에 두고 있고, 학교 내신을 준비하고 있어요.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면 긍정적인 감정을 가지고 오란 얘기예요. 주제문입니다. 뒷받침하는 내용도 볼게요. 무슨 말인지. 아, 이 말 앞부분 내용 참 멋지네요. 이 말도 빈칸이나 어휘 문제 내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형광펜 쳐봅시다. Emotions, 감정이란 건 contagious. 별표 한번 쳐볼까요? 바로 전염성이 있습니다. 보세요. Just as, 마치 뭐뭐인 것처럼, just as 그럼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죠. 내가 영향을 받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의 mood, 어떤 기분에 영향을 받는 것처럼, other people, 타인들 역시 affected, 영향을 받습니다. By mine은 뭐냐면 여기서 mine은 my mood를 얘기하는 거야. 나의 기분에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전염성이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if I choose to enter a room, 내가 어떤 방에 들어가자고 선택을 한다면, 근데 뭐로 가득 찬 방이냐? With a sense of joy and excitement. 즐거움, 신남으로 가득 찬 그런 감정으로, 감각들로 가득 찬 그 방에 들어간다고 내가 선택을 하면 my positive mood, 나의 긍정적인 그런 분위기가, 마음이 will spread, 퍼질 것이고, 그 다음 이 부분 잘 보세요. will affect those present. 함께한, 존재하는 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겁니다. 아, 이것도 좀 어려웠죠? 이 present, 이건 여러분들 어휘적으로 좀 알아두세요. 이 present가 물론 명사로 쓰이면 선물이고요. 또 현재란 뜻도 있고요. 그죠? 동사로 쓰이면 제공하다라는 뜻도 있는데 형용사로 무슨 뜻이냐면 참석한, 존재하는 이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참 많이 쓰여요. 원래는 somebody, 뭐 who is, who are present. 그래서 어디 어디에 참석한, 존재하는 somebody, 누구누구 이렇게 쓰이는데 우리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는 생략 가능한 거 알고 있죠. 그래서 통째로 somebody present라고 정말 많이 쓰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걸 또 알려면 이 those가 단독으로 뭐뭐한 사람들이란 뜻으로도 많이 쓰인다는 것도 인지하고 있었어야 되겠네요. 여기서 those도 그겁니다. 알겠죠? 요거 조심하셨어야 돼요. 그래서 이 present, 내 옆에 있는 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겁니다. 이 얘기예요. 알겠죠? 아하. 그래서 최종 결론. 아, 물론 아, 와라 이때 while은 뭐뭐인 반면의 정도의 느낌이에요. 자, I should certainly, 나는 확실히 allow myself, 내 스스로에게 허락을 해야 돼요. 자, 뭘 허용을 해야 되냐면 allow 목적어 to부정사, experience painful emotion at times, 이따금씩 고통스러운 감정들을 경험하는 걸 내가 스스로에게 허락을 해야 되지만, 그렇죠. 고통스러운 일이 벌어질 수도 있죠. 그러니까 그걸 허용을 해야 돼요. 그렇지만 in some situations, 일부 경우들에, 어떤 경우는 it may be appropriate, 그것이 적절할 겁니다. 그럼 여기서 그것이 가주어고 그게 뭐냐면 이게 to부정사 부분이에요. 뭐가 적절하냐? 바로 이 부분 좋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아까 주제 문장을 바꿔쓰기 한 거죠. Fake it till I make it. 아, 괜찮은 메시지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걸 해낼 때까지 그걸 속인다는 게 무슨 말이냐? 내가 아직 성적이 낮지만 난 1등급 받을 거야. 나는 좋은 대학, SKY 갈 거야. 나는 의대를 갈 거야. 난 수의대를 갈 거야. 나는 내가 원하는 목표를 이룰 거야 라고 자꾸 내가 그걸 해낼 때까지 스스로를 속이는 거죠. 세뇌하듯이. 그리고는 imbue myself. 내가 스스로를 이제 이건 별표치고 나왔죠. 이렇게 스며들게 하고 그리고 타인을 스며들게 하는 거죠. 뭘 가지고? 이런 긍정적인 positive energy를 가지고요. 알겠죠? 내용 자체는 아주 간단합니다. 근데 여러분도 보세요. 여러분도 모르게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말, 혹은 부정적인 감정을 갖고 있진 않은지. 너무나 당연히 우린 유치원 때부터 배우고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사고하는 것의 이점에 대해서요. 어떤 일을 하건 첫 번째는 상상하는 거예요. 긍정적으로. 그게 첫 발입니다. 그 첫 발부터 잘못되진 않았는지 잘 생각해 보시고 지금부터 긍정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알겠죠?